빛 그리고 금간시간 전시회 2020년 6월 30일부터 7월 7일까지 광주 예술의 거리 관선재에서 열립니다. 유태환 작가의 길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지금 제 작품 그리는 과정을 이렇게 촬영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평소에 즐겨 그렸던 길에 대해서 작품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길이라는 것은 우리가 놓여있는 길만을 생각하는데, 우리 인간사에 있어서 인간이 살아가는 삶의 형태, 삶의 방향, 삶의 목표, 이런 것도 하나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놓여있는 어떤 형태와 인간이 살아가는 삶의 어떤 생활 상태, 이것을 같이 접목시켜서 길이라는 주제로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즐겨 그리는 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작품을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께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잘 좀 감상해 주시고 좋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조금 전에 스케치했던 그 작품을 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지금 여기 10호 사이즈인데 여기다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화는 우리 수채화, 우리 그림에 있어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유화도 있고 수채화도 있고 또 수묵화, 동양화, 한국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특히 이 유화는 기름으로 이렇게 물감을 상당히 두껍게 바르는 그런 유 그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이렇게 완성시키는 어려워요. 한 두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한 번 수채화 같은 경우는 한번 하다가 이게 좀 이렇게 잘못 그려지거나 하면 그 그림을 버리잖아요. 그런데 유화는 잘못됐더라도 그걸 다시 수정할 수가 있어요. 불투명이기 때문에 그 위에 다시 그리면, 마른 다음에 다시 그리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어떻게 본다면 좀 더 수채화가 좀 더 쉽다고 할 수도 있죠. 그러나 또 하나 더 한편으로 보면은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런 물감과 물감 어떤 그 교감을 나타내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좀 어려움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그림을 배우시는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좀 그 유화를 그렇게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려운 게 아니고 어찌 보면 참 그 물감을 가지고 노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더 그림 그리기도 재미가 있고 또 그림도 잘 되고, 어떤 화가들이나 또는 그 아마추어 분들이나 그림을 그린 데서 자기 것을 이렇게 갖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죠. 어떤 그 자기만의 독특한 그림을 그리고 싶어하고, 또 그런 것을 이렇게 찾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그 길이라는 주제를 제가 갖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저는 참 그 풍경화를 좋아했어요. 어릴 때 운동을 많이 했었고, 운동을 좋아했는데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좀 몸이 좋지 않았었고, 그러다 보니 이제 갑작스럽게 이렇게 우연치 않게 그림을 그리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벌써 한 횟수로 보면은 몇십 년이 됐네요. 근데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나만의 어떤 그 작품을 갖고 싶은 것이 저도 문제가 큰 욕망이었죠. 근데 그걸 어디서 찾았냐면은 야외 스케치를 나와가지고 어떤 한 곳, 그 풍경이 있으면 그 풍경 한 곳을 한 30여 장 그 스케치를 한 것 같아요. 한 곳만 계속 반복해서. 한 곳을 계속 반복해서 스케치하다 보면은 똑같은 형태로 그 그림을 그리고 싶지는 않지 않겠어요? 본인이. 뭔가를 좀 다르게 그리고 다르게 그리고. 좀 다르게 그린다는 것이 뭐냐면은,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거기 풍경에 있는 어떤 형태들을 하나씩 하나씩 빼낸 작업이 반복되더라고요. 좀 다르게 그리기 위해서.
거기에 있는 것들을 예를 들어서 나무를 좀 빼기도 하고 풀만 있는 것들 빼기도 하고 집도 여러 채 있는 것들 한 두세 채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제가 그런 작업들이 반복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작품이 독특한 작품이 나와, 특색 있는 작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서 이제 그 길이라는 그런 소재를 만들게 됐고, 그걸 가지고 또 길만, 그 놓여있는 길만 그리면은 너무 좀 작품이 좀 단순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어떤 그런 형태들, 저도 이렇게 아픔이라는 것을 많이 겪어봤고, 또 어떻게 보면 그 상당히 좀 어려운, 생사를 이렇게 넘나드는 그런 아픔을 겪어봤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어떤 그 인간이 산다는 것, 살아간다는 것, 또 한편으로 보면 살아있다는 것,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고귀하고 또 그런 내용들이 작품으로 이렇게 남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길이라는 그런 주제 속에 인간이 살아가는 삶의 그런 형태, 이런 것을 제가 이제 같이 그리게 됐습니다. 오늘 작품이 멋지게 나와야 할 텐데, 이 영상을 아마 우리 그 그림을 그리신 그 전문가도 보실 수가 있고, 또 그림을 이렇게 좋아하시는 어떤 아마추어분들도 보실 수가 있고 아마 그럴 텐데, 물론 그 전문가들께서는 자기 나름대로 개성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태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 아마추어분들께서는 이야기를 좀 몇 가지 해드리자면은, 그림은 정말로 그 재미있고 참 우리가 나이를 아무리 많이 드시더라도 이렇게 손이 움직이고 눈으로 이렇게 볼 수만 있으면은 그림은 평생 그릴 수가 있거든요. 참 그 어떠한 취미보다도 아주 좀 이렇게 오랫동안 혼자서도 할 수 있고 하는 그런 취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적극 저는 권장합니다. 우리 혹시 조금이라도 그 그림에 대해서 관심 있고 좀 그러신 분들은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참 나만의 혼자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생활하는 데 있어서라든가 모든 점에 있어서 하나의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림을 우리가 흔히 보면은 잘 그린 그림들을 이렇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림은 제가 판단할 때는 이렇게 판단하거든요. 그림은 잘 그린 그림이 있고 좋은 그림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잘 그린 그림은 쉽게 이야기해서 좀 예쁜 그림이다 할까요? 그런 예쁜 그림 같은 경우 이런 것이 좀 잘 그린 그림이고, 그 다음에 좋은 그림은 봐도 봐도 보면 볼수록 더 정감이 가고 뭔가 거기서 어떤 그 느낌이 있는 것 같고 그게 빠져들어가고 그렇게 볼수록 또 어떤 지루하지 않고 하는 그런 그 작품, 그런 작품이 아마 좋은 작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우리가 그림을 이렇게 구입을 하거나 또는 그림을 이렇게 보실 때에도 좀 좋은 그림을 많이 이렇게 보시고 그런 것을 이렇게 구입하고 또 그런 것에 대해서 되게 내 본 눈의 상태를 또 이렇게 바꾸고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은 어떻게 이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어떤 그림 좋은 그림이냐, 또 어떻게 하면 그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느냐, 뭐 그런 내용들을 많이 하는데, 다 모든 그림은 다 좋죠. 일단은 모든 그림, 어떤 그림든 간에 가장 다 좋은데, 일단 그 그림 속에 뭔가 좀 진실이 담겨져 있고 아름다움이 담겨져 있고 하는 것이 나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제가 보는 그림들 중에서 가장 좋은 그림은 우리 어린이들이 그린 그림, 유치원생들이나 초등학생이 그린 그림 있죠. 난 그 그림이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때가 묻지 않고 너무 순수하고 그 보는 눈, 그 천사 같은 눈으로 보고 느끼는 그 상태를 표현도 약간 어색스럽지만 또 그 어색스러운 마음대로 얼마나 그 재미가 있어요. 그런 그림이 정말 좋군요. 혹시 애들 아동화라든가 이런 그림 한번 보시면 한번 유심히 한번 보세요. 좀 관심을 갖고. 그리고 모든 그림은 그 그린 사람은 그 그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떤 그림든 간에 쉽게 넘겨서는 아니 되고 좀 더 이렇게 관심이 깊이 갖고 이렇게 보신 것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다른 생각 갖고 계신 분도 계실 수가 있겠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어려서 운동을 다쳐가지고 한 1년 6개월 동안 상당히 어려운 생활을 했거든요. 좀 오래된 이야기라서 그때 당시에는 어떤 의술도 좋지 않고 그래서 상당히 생사를 이렇게 오갔어요. 저는 두 번 죽을 고비를 넘겼네요. 아마 앞으로 오래 살 것 같아요.
한 번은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인데 운동을 좀 다쳐가지고, 많이, 그게 처음에는 그렇게 많이 다치지 않았는데, 그게 점점 좀 합병증이 생겨가지고, 생사를 오갔어요. 참 어려움을 많이 이렇게, 겪었는데, 한 1년 6개월 동안 그때 당시에는 의원, 이게 지금 한의사죠. 그 의원과 같이 생활하면서 침을 하루에 한 150방씩 맞았어요. 아침에 50방, 점심 때 50방, 저녁에 50방이었고, 150방 맞으면서 이렇게 했는데, 그게, 그렇게 쉽게 안 나서요. 그래야 점점 그것이, 그 병이 이렇게 좀 더 안 좋아져가지고, 이제 전부 다 죽은다고 저희 집에서 내놨어요. 저도 제가 보기에 어려울 것 같고. 근데 아무튼 이제 기적적으로 이렇게 살아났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때 당시에 운동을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다쳐가 운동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운동은 그만두고, 거기서 이제 이렇게 그림에 이렇게 입문을 하게 됐죠. 그래서 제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것은 중3 때 됐습니다. 중3 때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요. 지금까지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아마 그 그림을 그리기를 참 잘했다라고 지금은 생각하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 그냥 운동했으면 지금 이렇게 이 즐거운 느낌을 못 느낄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림을 재미나게 그리고 있습니다. 또 한 번 그 죽을 고비는 얼마 안 됐습니다. 한 6년 전인데, 6년 전에, 제가 그 술, 담배를 참 좋아했습니다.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술, 담배를 많이 했는데, 그게 대한 합병증이었던 것 같아요. 가지고, 지금 현재 이게 제가 이 몸무게에서 약 10kg가 이렇게 빠졌어요. 10kg 빠져가지고, 상당히 그 위험 지역까지 갔거든요. 근데 잠을 자다가 이게 꿈을 꿨어요. 그게 꿈인데 생시하고 똑같은 꿈이에요. 이건 진짜로 제가 느꼈던 것입니다. 잠을 자고 있는데 우리가 그 영화에서 보면 저승사자 있죠. 저승사자가 두 명이 이렇게 딱 들어온 거예요. 우리가 보면 그 검은 갓을 쓰고 검은 모포를 입고 그 영화에 나온 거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은 두 명이 들어와가지고 한 명은 그 문 앞에 서 있고, 지금 우리 집 현재 문이에요. 한 명은 들어와가지고 저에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내 이름을 부르면서 야, 네 친구 누구다 하면서 그 친구라고 하면서 그 이름을 대요. 근데 그 대인 이름이 내가 아는 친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야, 나 그런 친구를 모른다 하니까 야, 나란 말이다 하면서 이렇게 막 우겨요.
그러더만 야, 너 뭐도 여가 있냐? 저거 좋은 데로 가자 그러더라고요. 아니, 내가 너 알지도 모르는데 어디 좋은 데로 가야? 나 안 갈란다. 그래서 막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는 안 간다. 그래서 가자 하면서 막 서로 이렇게 팔을 끌고 당기고 뭐 이런 실랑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끝까지 그 침대 모서리를 잡으면서 막 안 간다고 발버둥 치면서 꿈에서 깬 거예요. 그때 제가 그 친구랑 갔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찔한 생각이 들죠. 실제로 제가 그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막 그 약도 하고 또 여러 군데 막 지금도 이제 병원 다니고 있는데 병원 생활하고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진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 정상에 가까워서 이렇게 좋아져서 그림도 그리고 유튜브도 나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정말로 건강은 정말 건강 고친 사람은 의사거든요. 근데 건강 가장 잘한 사람은 내 자신이에요. 내가 내 병을 가장 잘 알거든요. 조금 이상이 있을 때 좀 내 몸에 조금 관심을 갖고 하면은 큰 병은 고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오늘 이렇게 유튜브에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작품하는 광경을 촬영해 주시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가져서 저는 참 재미가 있었습니다. 우리 보시는 분들께서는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더 재미나고 좀 유용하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림은 이렇게 좀 재미나요. 재미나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우리 그림 그리는 예술가들도 좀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 했으면 좋겠고요. 예, 또 그리고 우리 이제 장애인에 대해서, 장애인 아닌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다 조금씩 아프고 그러죠. 제가 보기에는 전부 다 모든 우리 사람이라면 다 어떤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좀 크고 적고, 그 차이지. 근데 큰 차이가 있겠어요? 장애인, 비장애인, 그 나눈다는 것도 좀 그렇습니다만, 그래도 좀 더 많이 아프신 분들, 그런 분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좀 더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떤 꼭 장애인이라서 특별히 이렇게 어떤 특별 대우를 해주시는 게 아니라 똑같이 비장애인과 똑같이 서로 대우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서로 따뜻한, 눈웃음 해주시고 하면은 그게 좋은 어떤 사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좋은 세상, 좋은 세상. 지금도 참 좋은 세상이죠. 너무, 너무 참 우리 대한민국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세계도 이제 하나가 되는 그런 세상이 됐고 했는데, 우리 서로 더 지금보다 더 재밌고 밝고 즐거운 그런 세상이 됐으면 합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조금씩만 노력을 해서 더욱더 아름답고 얼씨구 절씨구 하면서 정말로 하루하루가 재미나고 정말로 살기 좋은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이해하고 웃음이 항상 이렇게 번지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제 작업을 이렇게 봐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오늘 좀 감사드립니다.